거꾸로 읽는 법. 천양희. 하루가 길게 저물 때, 세상이 거꾸로 돌아갈 때, 무슨 말이든 거꾸로 읽는 버릇이 내게는 있다. 정치를 치정으로, 정부를 부정으로, 사서를 설사로, 신문을 문신으로, 작가를 가작으로, 시집을 집시로. 거꾸로 읽다 보면 하루를 물구나무 섰다는 생각이 든다. 내 속에 나도 모를 비명이 있는 거다. 어제는 어제를 견디느라 잊고 있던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직성 하나가 나를 내려다본다. 넌 아직도 바로 보지 못하는 바보냐 한다. 거꾸로 읽을 때마다 나는 직성이 풀리지 않는다. 나도 문득 어느 시인처럼 자유롭게 궤도를 이탈하고 싶었다. 감사합니다.